구백삼십삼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도둑이 도사라고? 정말 몰랐는데 도둑씨가 자칭 도사라니. 아니지 싶은 행동에 대한 자기 변호치곤 제법 당당했다. 내가 작은 도둑이면 그들은 큰 도둑대들 아닌가? 세상 물건 파리가 건든 만큼 취한 게 그리도 큰 죄냐? 그냥 죽을 순 없고 먹고 사는 재주가 이것뿐이니 정규직 아니어도 좋으니 신규 직업군에나 등재나 시켜줘서 도사라고. 약, 의사, 약사, 판사, 검사 등등 끝에 도사가 나타났다. 먹고 사는 데 필요한 방도가 각자 도생, 제각각인데 남의 것 슬쩍 하는 것 말고는 달리 기술도 재주도 없다는 얘기. 사실 겁나서 시도는 못 해봤지만 훔치는 행위 역시 기술 아닌가? 강심장 큰 간도 필요할 만큼 스트레스도 높고 훨씬 더 큰 도둑들은 합법으로 무장하고 호강하고 있는데 잔챙이들은 들인 고생만큼 얻는 게 적은가? 도둑이 도사가 되어 봤자 분명한 건 큰 도사들 따라 가려면 한참 모자란다는. 정말 몰랐는데 도둑씨가 자칭 도사라니. 선비사자죠. 아니지 싶은 행동에 대한 자기 변호 직원 제법 당당했다. 내가 작은 도둑이면 그들은 큰 도둑들아닌가. 세상 물건 파리 건든 만큼 취한 게 그리도 큰 죄냐? 그냥 죽을 순 없고 먹고 사는 재주가 이것뿐이니 정규직 아니어도 좋으니 신규 직업군에나 등재나 시켜주소 도사라고.